자, 짱짱님 문제부터 보겠습니다. 도전! 다음 중 다음 단어의 의미가 가장 가까운 것은 vexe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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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vexed가 무슨 뜻이야? 뭔가 느낌은 annoyed 같은데 아닌가? Oh yeah! I'm smart! Oh yeah! 그런 거 있죠. 영어는 문법을 하나하나 공부하는 게 아니라 감으로 찍는다. 하지만 나는 항상 만점을 받는다. 하. 아, 또 영어 문제야 이번에는? Apprehend. Apprehend. 갑자기 기억이 안 나. Apprehend. 왜 이런 건 기억이 안 나지? Grasp. Grasp? 맞네. 맞네, 맞네, 맞네. 이거라도 문제 맞춰야지. 그치. 대충 느낌상 <laughs> 맞는 거 찍으면 돼요.